일단 지금은 안... 아, 내가 무엇을 놓쳤을까? 무엇을 놓쳤기에 내가 이러고 있을까?
안녕하십니까, 제이특공대입니다. 우리 김 과장님께서 에피소드 일과 에피소드 이를 진행했죠. 오 년차 때 때려친다고 그랬고 미친 고장 코드 때문에 정신이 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뭔가를 해결을 봐야 되잖아요. 아직까지 지금 일주일 넘도록 차량 해결이 안 됐기 때문에 우리 경기 중에 뭐 일이 안 풀리면 어떻게 돼요? 작전 타임이라는 걸 하잖아요.
맞습니다.
예, 지금 휘슬을 불고 작전 타임 들어왔습니다. 아, 오늘 BMW X5 삼십오 아이 모델이에요. n fifty-five 엔진이 장착되어 있고 삼천 씨씨 싱글 터보입니다. 근데 공기질량계 타당성, 이게 공기질량계 타당성 뭐, 이게 뭐라고? 라고 할 수 있잖아요. 오늘 이해부터 하고 진행할 거예요. 이걸 안 잡으면 왜 안 되는지 그 부분까지 설명 좀 드릴게요. 한번 작전 타임 가져볼게요. 공기질량계 에이에프에스, 공기량 측정하는 거예요. 디엠이가 digital motor electronic 엔진 컴퓨터가 공기질량계를 통해서 엔진 흡입되는 공기량을 측정하는 거죠. 근데 얘가 문제가 생기면 어떤 문제가 생겨요? 사람은 코로 공기, 그러니까 숨을 들여 마시고 막 답답해 가슴이. 근데 왜 답답한지 모르겠어. 내가 숨을 헐떡이고 있는 건지, 막 뛰다가 뜀박질해서 심박수가 많은 건지, 내가 아니면 폐가 안 좋아서 숨을 못 쉬는 건지 알 수가 없죠. 차는 알 수가 없어요. 병원에 가서 진단을 받고 진단을 해야 되는데 지금 차도 마찬가지예요. 공기 질량계를 가지고 엔진 컴퓨터는 얘의 값을 토대로 뭘 하냐면 연료 분무를 해요. 연료 분무 뭐로 하죠? 고압 펌프와 인젝터를 가지고 연료 제어를 하죠. 그 다음에 연료가 잘 타는지 안 타는지는 그 다음에 뭐로 계산합니까? 산소 센서로 계산하죠. 그리고 우리 김 과장님 처음에 고장 코드 뭐 있었습니까?
촉매 한계값이야.
그러면 이건 어디 달렸어? 촉매 전단과 후단에 달리죠. 한계값이 이하라고 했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다른 한 가지, 뭐 팔십칠 단자 저전압?
아, 팔십칠 삼 단자 전압 없음.
어, 그거는 이제 그 내가 보기에는 공기질량계랑 관계없을 것 같고, 얘 값이 타당하지 않대. 공기를 엔진이 얼마나 빨았는지 몰라. 그럼 연료량을 늘려야 될지 줄여야 될지 모르지. 그러면 지금 엔진 부조 동반해 안 동반해? 증상 시동 꺼짐 있었고, 그 다음에 엔진 부조가 있어. 지금 덜덜덜 떨고 있어요. 근데 지금 남수가 교환했던 게 뭐뭐였지? 헤드 커버.
퍼지밸브.
어, 이거는 연료탱크 환기 밸브로 할게요. 두 가지 가는 이유 뭐예요? 왜 갈았어? 원인.
누설이 발생해서.
Separator 누설. 그 다음에 환기 밸브는 얘도 막지 못하고 탱크가스 유입이죠. 어떻게 보면은 어떤 입장에서 연소실 입장, 연소실 입장이잖아요.
아, 그쵸. 연소실 입장에서.
지금 최근 추가로 하나가 고장 코드가 들어왔어요. 고장 코드가 두 번째 고장 코드가 과급압력.
낮음. 공기 질량계가 공기가 흡입되는 통로에 장착이 되고요. 그 바로 뒷 후단에 터보가 있죠. 그 다음에 이동 통로를 봐야지. 공기 질량계가 관련한 이동 통로를 라인으로 그려놓고 가능한 원인을 이제 추적을 해야 되니까. 인터쿨러, throttle body, 흡기 다기관, 엔진, 머플러, 그 다음에 다시 터보로 들어가죠. 엔진의 배기가스가 이렇게 그려야 되는 게 맞는 거네.
그렇죠, 그렇게 가요.
음, 이렇게 그려야 되는 게 맞는 거네. 죄송합니다. 우리가 실린더 헤드 커버 갈았잖아. 뚜껑 있다 치자. 이쪽에 뚜껑 헤드 커버. 근데 여기에 또 뭐가 바뀌었지? 환기를 보내는 정확하게 separator를 바꾼 거잖아. 헤드 커버를 바꿨지만 여기에 누설이 생겨서 연속 가스가 들어갈까 봐. 그러면 시, 실린더 헤드 커버는 아니고 흡기 다기관 누설 없었고, 그때 인터쿨러 쪽에다가 연막 쳤잖아. 이 라인에는 문제가 없는 거네. 근데 용이 손상이 하나가 더 올라왔지. 과급기. 근데 고장 코드 때 지웠을 때 처음에는 안 뜨다가 주행을 하고 와서 들어왔잖아. 그럼 얘 제어되는지 원인 제공자일 수 있잖아. 원인 추정. 형이 가능한 원인. 흡기 밸브. 흡기 밸브가 시트, 밸브 시트 자리에서 여기서 카본이 많이 생기잖아. 그럼 밸브가 딱 닫히는 구간에 밀착이 안 되면 피스톤이 상승할 때 여기로 이렇게 튀어나갈 거라 난 생각했거든. 밸브 누설이 있어서. 압축은 재봤냐? 압축 안 재봤어? 그럼 첫 번째 압축 게이지. 그리고 터보 제어 안 되는 거, 터보라고 단정 짓지 말고 네. 터보 제어 로직 확인하고, 저게 지금 진공 타입이지? 진공 타입. 그러면 진공 라인 확인하고. 아니 인젝터가 불량이어서 공기 질량계를 띄울까? 얘가 타당하지 않다고? 예를 들어 규정값이 예를 들어 십오라는 규정값이 있는데 위로 얼마 아래로 얼마 벗어났기 때문에 그런 거잖아. 지금 이 알아본 결과 이 차 종특이 뭐야? 엔진에 여기 흡기 다기관에 못 고쳐. 연료 탱크에서 오는 퍼지 밸브 있잖아. 근데 이거 잭을 빼야 학습을 한다는 얘기를 하잖아. 그러면 일단 요까지는 아니라고 봐야 되고, 휘발가스, 증발가스는 일단은 제껴놓고, 첫 번째로 압축 압력을 재보면 밸브의 누설 상태를 알 수 있잖아. 흡기 밸브에 역할할 수도 있는 거니까 미세하게. 그래서 뭐 예를 들어 맥동이 뭐가 이상하거나 압축 재보고 터보 제어 로직 확인하고, 터보 제어 로직에 문제가 없으면 마지막에 터보까지 육안 점검. 그리고 이 특이사항이 오일 소모가 있고 삼십구만 킬로미터지. 엔진 자체만으로 노후됐다고 문제를 야기할 것 같진 않지. 근데 어쨌든 지금 증상 중에 엔진 부조가 동반하고 있고 실화 코드는 없지만 엔진이 떨잖아. 일단 인젝터는 제껴놓고 얘 값이 안 맞으니까 연료 분무량을 이상하게 쌌으니 저랬을 거라고 하고, 요 세 가지만 유추해서 보자.
저번에 뭐 촉매도 문제가 있다 하지 않았나요?
네. 촉매 막힘. 잘 먹었어. 잘 들어갔어. 근데 촉매가 막혀갖고 안 나간다면.
싸질 못하죠.
그쵸? 먹었는데 싸지 못하니까 오케이. 촉매.
다양한 원인을 가지고 우리가 점검을 진단을 해야 되니까. 이제 더 이상 실수하면 갈 데가 없어. 제이특공대 이거 미션, 미션 실패 아니야. 네, 비상이죠. 과급압력 추가됐으니까 과급압력이 낮은 이유도 촉매가 이상이 있을 수도 있어. 배기가 안 되니까. 그 다음에 일단 실린더 압축 압력 재보고 터보 제어로지 확인하고 터보 제어 된다 그러면 마지막에 촉매를 뜯어봅니다. 그러면 그 안에 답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이제 시청자분들이 이 엔진 케이스, 크랭크 케이스 있죠? 변속기 뒷면에 박히는 거, 앞면에 박히는 거, retainer 얘기하셨어. 예, 이거 문제 없어요. 누유 없어 지금. 내가 저도 확인해 봤어요. 누유가 없기 때문에 엔진 케이스에 누설은 없다. 그리고 이 관로에 누설은 없다. 퍼지 밸브도 막았고, 추려서 촉매, 터보차저, 터보차저 제어로지. 왜냐면 터빈 제어가 안 되면 가속할 때 흡입되는 공기량이 떨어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터보와 촉매가 연관성이 좀 있을 수도 있고, 기계적 압축 압력부터 재보고 시작합시다.
일단은 이 차량 지금 플러그 뺐는데, 플러그를 보면은 이제 오일 소모가 좀 많은 게 보여요. 여기가 보면은 되게 까맣잖아요. 그때가 오일이 유입되면서 오일 소모가 좀 많이 있었던 거예요. 너무 고장 코드에만 좀 치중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을 좀 놓치기는 했던 것 같아요. 이 번을 한번 재보자. 한 번만 더.
초기 칠 바의 마지막 구 바.
구 바 정도. 구 바. 예. 보여요?
어, 네.
피스톤이 지금 다 젖어 있어.
어, 이거 난리가 났네요, 그냥.
피스톤이 난리가 났어 지금.
요 근래 봤던 것 중에 가장 심한데요, 이거?
미쳤는데 이거? 홀라당 다 젖어 있어. 배기 빼고. 카본때도 많네. 엄청나다. 이 번으로 한번 가볼까 이제?
어, 다른 것도 기대가 되는데요. 음, 기대가 되면 안 되죠.
얘도 오일이 지금 가득해.
어,
와,
어, 예, 여긴 진행 중인데요?
어우야, 타고 흘러내려와.
그니까요.
내가 이거를 봤었어야 되는데 처음부터 보지 못한 내 실수다 이건 진짜. 이걸 봤었더라면 이야기를 달리 했었을 건데.
상태가 이 정도면은 어떤 부조를 일으켜도 이상할 게 없네요.
그치, 오일이 여기 다 고여있잖아 지금. 한가득인데?
어, 네. 여기는 거의 뭐 양동이로 퍼야겠는데요.
어.
너무 심한데?
아, 오일 소모가 진짜 엄청나다.
여기가 사 번인가요?
네, 사 번. 사 번도 지금 오일이 가득했어.
오 번.
오 번도 지금 우와!
근데 입구부터만 봐도 네, 상당하네요.
그치? 오일, 엔, 엔진 오일대가 좀 많지? 음. 이게 다 엔진 오일이야. 반짝반짝 빛나. 더 볼 것도 없다 이건 진짜. 하... 내가 너무 기본을 간과했어. 음... 어떻게 해야 될까? 고치는 게 맞는 걸까? 하... 차주분하고 다시 한번 통화를 해봐야 될 것 같아.
공기질량계 관련해서 고장 코드를 해결을 한다고 해도 실린더 안에 오일이 엄청 많으니까 저걸로 인한 나중에 추후에 문제가 또 발생할 수 있- 있기 때문에 이야기를 해보신다는 거죠.
네. 공기질량계 관련해서 어떻게든 잡는다고는 하더라도 일단 오일 소모가 심하고, 그리고 저걸로 인해서도 나중에 촉매도 더 안 좋아질 가능성도 있고, 그리고 플러그 코일의 수명도 짧아질 거고, 여러 가지 이유들도 있기 때문에 한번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이제 차주분과 통화를 하면서 차량 상태를 다 말씀을 드리고, 일단 우선적으로는 차량 수리를 진행하지 않기로 했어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단 키로수가 삼십구만 킬로미터고 고장 코드도 공기질량계 타당성에 촉매 효율 저하, 그리고 아까 내시경으로 봤을 때 실린더 내부로 이제 오일 유입이 좀 심했고, 그리고 시동이 꺼지려는 증상과 여러 가지 복합적인 증상이 원체 많아지다 보니까 차주분도 선택을 하신 게 출차를 하기로 결정을 했어요. 정비사로서 이제 차량을 고치는 것도 중요하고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차량 상태와 차주분의 입장을 생각하는 것도 정비사가 해야 될 도리라고 생각을 해요. 정비를 하면서 이제 기본에 충실하자는 생각을 가지고 일을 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조금씩 조금씩 그러지 못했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부터 이 차량이 들어왔을 때 고장 코드 찍어보고 실린더 내부 상황을 내시경으로 먼저 처음부터 봤었더라면 수리하는 방향이나 진단하는 방향이 좀 달라졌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 그 부분에 대해서는 차주분께 이제 정말 죄송한 마음을 가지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하지 못했던 제 자신이 좀 후회돼요. 이 엑스 파이브를 계기로 저 자신을 다시 한 번 더 돌아보게 됐고, 앞으로는 이제 더 꼼꼼한 정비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